안녕하세요. 멀바우 집성목 상판에 고든을 5회 칠하고 그 다음에 차에 와서 고정을 했습니다. 생각을 너무 많이 하니까 진도를 나갈 수가 없더군요. 그래서 그냥 행동을 먼저 하기로 했습니다. 상판을 올리고 그리고 하부에서 볼트를 조여서 고정을 하고요. 수전까지 설치를 한 상태입니다. 목이 빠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무게추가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온수와 냉수, 밑에는 이제 조여준 모습입니다. 근데 이게 가정에서 쓰는 용도다 보니까 차는 아무래도 충격이 많이 있겠죠. 이동을 하다 보면. 그러면 과연 저게 이탈이 되지 않고 버텨줄지 모르겠습니다. 사용하다가 이탈이 됐는지 확인을 하고 이탈이 된다면 다른 방법으로 고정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옆에 보면 이 선들이 아무래도 주행하다 보면 벽을 칠 것 같기 때문에 벽에는 쿠션을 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수전이고요. 이 제품이 싱크볼입니다. 가격이 상당히 있는 제품이었는데요. 중국에서 완제품이 박스채로 포장돼서 배달이 됐습니다. 다른 제품에 비해서 굉장히 마감이나 이런 부분이 훌륭합니다. 가격이 좀 나가서 고민을 했던 제품인데 분위기에도 잘 맞고 만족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이제 이 녀석을 이 부분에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지는 고민은 실리콘으로 할 것인가, 아니면 제가 또 뜯어볼 수도 있기 때문에 부틸 테이프죠. 이걸 사용할까 고민 중입니다.
일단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올려놓은 거고요. 밑에 부티를 할까 했더니 이 공간이 조금 더 뜰 것 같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좋지 않을 것 같아서 일단 그냥 올려놨습니다. 완벽하다 싶은 시점에서 실리콘을 안에 가볍게 쏘고 그 다음에 턱에도 티 안 나게 투명으로 가볍게 해주는 것이 어떨까 생각 중입니다. 처음 구상을 할 때는 사실 오수 청수통 상당히 큰 사이즈로 하고 싶었습니다. 근데 막상 이렇게 차를 꾸미다 보니까 차 하부에 따로 공간을 만드는 게 차 바닥이죠. 외부에다가 거치를 하는 게 아니라면 내부에 사실 큰 사이즈의 청수통과 오수통을 구비하기가 쉬운 일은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캠핑을 하는 스타일이 그렇게 전기를 많이 쓴다든지 물을 많이 쓴다든지 하는 스타일도 아니었는데 남들이 그만큼 하니까 나도 그만큼 해야지 하니까 무리수가 조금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대충 만들어 놓고 캠핑을 하다 보니까 아, 우리한텐 그렇게 많은 사이즈가 필요 없구나 라는 결론을 내려서 하부에 보이는 공간에 20리터, 20리터 가장 최소 단위인 것 같아요. 그렇게 청수통과 오수통을 구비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냄새 같은 부분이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이곳에서는 음식물을 제대로 된 것을 세척하거나 하진 않고요. 다 세척되거나 물티슈로 세척이 끝난 거를 물로 한번 헹궈주는 정도, 그 정도의 용도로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일을 한번 벌리고 나니까 앞으로 해야 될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일단 배터리고요.
여기 이제 파워 뱅크거든요. 이 파워 뱅크를 침대 밑으로 갑니다. 침대 밑으로 가고 메인 전선을 천장에 나왔거든요. 얘가 이렇게 와서 이 부분에 컨트롤 박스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아마 조금 더 정리가 잘 될 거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